케이비씨에스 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평창군은 부동산 거래신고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에 따른 부동산 거래신고 기한 단축 및 부동산 거래계약 해제신고 의무화가 오는 이십일 일부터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. 개정안에 따르면 부동산 거래 신고 기한이 계약 체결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서 삼십 일 이내로 단축되며, 부동산 거래 신고 후 해당 거래계약이 해제, 무효 또는 취소된 경우 해제 등이 확정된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거래 당사자가 공동으로 신고하도록 했습니다. 이를 이행하지 않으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부동산 거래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거나 부동산 거래 신고 후 해당 거래 계약의 해제 등이 되지 않았음에도 거짓으로 신고를 하는 행위를 부동산 거래 신고 시 금지 행위에 추가했습니다. 김종근 민원과장은 부동산 거래 정보의 정확성을 높이고 신고제도의 효과성을 강화해 부동산 거래 질서가 확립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이상 케이비씨에스 뉴스였습니다.